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박국 2장 14절 아멘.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박국 2장 14절 아멘. 예수님 닮은 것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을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예수님 닮은 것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와, 너무 잘했어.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께
예수님께 고백할래요. 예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한다고 예수님께 고백할래요. 예수님이 계셔서 행복하다고 예수님께 고백할래요.
예수님께 고백할래요.
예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한다고 예수님께 고백할래요. 예수님이 계셔서 행복하다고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정말 정말 좋아요.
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셔서 우리 영아부에 속해 있는 모든 우리 친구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를 주님께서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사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더해 주시고 자라나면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인정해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우리 친구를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를 또 추워지는 가운데 감기에 걸리지 아니하도록 면역력도 높여주시고 건강도 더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인도해 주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 가운데로 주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앞에 소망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그 가정마다 모든 필요를 주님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정말 좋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부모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말씀 주시는 우리 전도사님께 말씀의 능력을 다해 주시고 성령의 역사해 주시고 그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큰 힘이 되는, 정말 한 주간도 살아가는데 정말 승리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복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귀하고 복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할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함이 여기 있는 모두에게 있어지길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살아있는 예배를 우리가 예수님의 오실 때까지 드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일어나서 예배 드려지지 못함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끌어주시고 전염병이 창궐하여서 예배 드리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도움을 허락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정권이 어떠함으로 인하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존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10월 24일입니다. 네, 10월 넷째 주일이고요. 시간의 흐름을 따라서 가을을 약속하신 따라 보여주신 하나님을 찬양함 속에서 말씀을 통하여 직접적인 그 은혜를 주시길 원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 말씀은 하박국 2장 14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좋아요. 같이 읽을까? 네, 우리 글자 읽으실 수 있는 분들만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박국 2장 14절 말씀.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박국 2장 14절 말씀. 아멘. 말씀은 하박국 2장 14절을 함께 읽었지만 말씀의 내용은 하박국 2장 12절로부터 20절까지 그리고 하박국 전체 말씀이 되는 것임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하박국서 전체를 본다고 하지만 3장까지밖에 없습니다. <laughs> 댁에 가셔서 나중에 한번 묵상해 보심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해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해요. 자, 설교 전에 제가 예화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요. 오늘 하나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산을 오르다가 미끄러졌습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서 미끄러지기 시작을 하여서 낭떠러지 근처까지 미끄러졌고 그리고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순간에 아주 가느다란한 나뭇가지를 하나 붙들게 됩니다. 이 떨어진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어서 아주 큰 통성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거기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거기 계시죠? 이 음성이 들렸습니다. 성대모사가 너무 리얼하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요. 그래, 내가 네 옆에 있다. 그 손을 놓아라. 뭐라고요? 하나님 맞아요? 저 좀 도와주세요. 그래, 난 네 옆에 있는 하나님이다. 그 손을 놓아라. 그랬더니 이 떨어지고 나뭇가지를 붙잡은 사람이 무엇이라 했는지 아십니까? 거기 하나님 말고 다른 분 없어요? 네, 웃자고 한 이야기는 아니고요. 내가 바라는 한 가지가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닐 경우에 한 가지가 한 가지가 아니고요. 내가 바라는 그 모든 것이 때로는 전부 다 아닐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말씀을 통해 알아가 보기를 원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십니까? 라고 확실하게 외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랬던 연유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 이외의 다른 신들을 제사를 하고 이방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징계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을 해서 징계를 받는 부분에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많은 죄를 짓는 도구를 사용하신 것이 이 하박국에게는 의문점이었던 거죠. 하나님, 얘는 100원을 훔쳤는데 어떻게 10,000원짜리 훔친 아이를 보고 이 100원짜리 훔친, 그렇다고 누가 아닌 거 아시죠? 아, 네. 절대, 제가, 네. 그런 것과 같은 불만을 하나님께 이야기를 한 거죠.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저희가 벌 받아야 되는 줄 압니다. 저희를 심판하셔도 저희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저 갈대아 사람, 바벨론 사람, 저렇게 포악한 사람을 들어서 우리 거룩한 민족인 하나님의 백성을 벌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요?
허희경이요? 아니요. 하박국 선지자가 누구에게요? 묻습니다. 사람은 피조물이라서 절대 하나님께 이게 왜 이래요? 라고 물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 얘기를 들으시고 당장에 벌로 불로 주신 것이 아니라 대답을 해주셨어요. 그것이 하박국 전체의 말씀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냐면요. 정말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서는 그렇게 도구로 썼던 악한 바벨론, 갈대아 사람들을 벌할 것이라는 말씀을 확실하게 해 주십니다. 누구의 때예요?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바벨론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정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힘의 이상으로 징계하고 심판하였던 그것을 갚으신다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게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무엇인가를 말씀하십니다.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가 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여기에서 피와 불의는 사람에게서 나오는 정의라고 말하는 것들, 사람의 깊은 밑바닥 속에서부터 일으켜지는 정욕으로 말미암은 것들입니다. 집에 화장실은 3개 정도가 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이들이 뛰어다닐 정도의 층간소음이 없는 이만한 두께가 있으면 좋겠고, 자, 그런 살아가는 날들에 필요한 것을 바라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묻는 물음을 거치지 않고 내가 가지기를 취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피로 성읍을 건설하는 것과 같고, 그리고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에 내가 생각하기에도 불의한 것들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께서 어찌 이것을 바라보고만 계시냐는 물음을 혹 하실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허락을 하셨을까요? 돌아오라, 예배하라, 나에게 오라 라고 말씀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지 않고 사람들이 우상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그 역사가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온 세상에 가득하는 날이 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물이 바다를 덮는다는 것이 그냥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바다로 표현되어지는 것들은 사단, 그리고 정욕, 그리고 썩어질 것, 이 세상이 망하여지는 것들을 이야기한다면 물은 생명수, 말씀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아부의 예배 시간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부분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썩어질 우상을 버릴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기 만든 자에게 유익한 것이 없으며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새겨 만드는 우상의 모든 근본적인 재질은 어디에서 허락이 되어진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두신 것들입니다. 산을 오르다 보면 겹겹이 쌓여진 돌 무덤이라고 하죠. 그러한 돌분들, 석탑, 그리고 북한에 세워진 김일성, 김정일 동상, 이런 모든 것들의 재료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이것에 연한이 다하여지며 망하여지는 것들이 바로 우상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어떠함을, 연약함을 알지 못하고 사람들이 이것을 향하여 가지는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시기 위하여서 우상은 아무 유익이 없다. 돌에게 깨며 나무에게 일어나라 하는 것들은 잘못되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온 천하 만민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고 성전 앞에서 잠잠할 것을 하박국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어느 때가 되어 우상 앞에 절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셔서 징벌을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 중에서 돈을, 그리고 지식을, 힘을, 그리고 내가 하나님보다 우위에 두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심판할 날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찾아가기 위하게끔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그 선물보다 더 낮게 바라봄은 우리 영아부 안에 새겨지지 않는 것이기를 원합니다. 아이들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죠? 매일 봐도 너무너무 눈도 따갑지 않아요? 생각해도 너무 즐거워요. 그런데 이 아이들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한국 땅, 그리고 많은 물질들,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입니다. 무엇을 알게 하기 위하여서요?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받고 예배하는 자로 세워지기 위하여 부끄러움 당하지 않도록 만들어주신 많은 것들이 나의 우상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부분들을 기억을 하고 내가 분별하여 택하고 그리고 가져야 될 마음들을 가진 상태에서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마지막 때가 아니라 지금 이때로부터 모든 날들이 우리 아이들의 삶과 우리 부모님들의 삶에 이어지길 원합니다. 상황은 바뀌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속에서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하시는 그 평안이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 불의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정의를 소망하는 것 가운데 살아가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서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이 말씀들을 댁에 가셔서도 묵상하시는 중에 말씀이 주는 살리는 역사를 체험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정의는 눈에 보이는 것과 그리고 눈으로 판단하는 것을 이상을 넘어서 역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이라는 것을 받고 죽으셨지만 온 만유의 주로 살릴 주로 이 땅에 오시고 다시 재림주로 오실 것이 확증되어진 것처럼 눈에 보이는 약함이 약함이 아니라, 그리고 사람들이 주일날 그렇게 한 곳에 모여서 미련하다 하는 그런 말들을 들음 속에서가 아니라 예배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의 한 가지 목적을 이루는 우리 영아부가 되길 원합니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박국 2장 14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가득한 날이 이르기 전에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하여 주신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심판으로 인하여 멸망당하기 이전에 우리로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 부르신 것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하나님의 영광을 전할 자로 세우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그러한 아이들이 되길 원하고 부모님들이 그러한 아이들로 길러내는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더 인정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나타내며 또 살아가는 모든 영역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살리시기를 원하는 그 부분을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길 원합니다. 무엇이 되어질지 어떤 역할을 하며 살아가게 될지 모르는 태중에서부터의 모든 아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에서 아름답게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 일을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헌금은요, 10월의 연속곡이며 오늘 주제 말씀이 하박국 2장 14절 부르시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박국 2장 14절 아멘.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박국 2장 14절 아멘.
네, 현서에 조금 이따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드린 헌금은 하나님께서 마음과 함께 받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문, 우리 주기도문 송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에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 서가네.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네, 여기서부터
로또 불러주세요. 이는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박국 2장 14절. 아멘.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박국 2장 14절. 아멘.